무릎 관절과 스포츠의학 센터의 고민을 이제 새로운 미래를 향해서 담아왔던 심포지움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액티메디가 그동안 만들어왔던 그런 버추얼 스포츠 센터의 모습을 보여드리는 그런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환자를 등록하는 register 시스템인 라이스케이와 버추얼 스포츠 센터가 어떻게 기획되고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나갈지에 대한 청사진을 보여드리는 자리가 되겠습니다.
액티메디 부스는 미래형 스포츠센터인 액티메디의 버추얼 스포츠센터를 체험할 수 있는 부스로 스포츠센터에서 운영하는 여러 검사 중 하나인 족저압 검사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액티메디 부스로 이제 스포츠의학 센터를 저희가 도입을 해서 여러 가지 검사 장비들을 오늘은 시연을 하고 있습니다.
족저압 검사는 인체의 균형 정도를 측정하는 검사로 자체 센서가 있는 매트를 통해 환자는 자신의 발에 가해지는 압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족저압 검사는 스쿼트, 밸런스 테스트, 점프 테스트를 통해 진행됩니다. 진행된 검사를 바탕으로 환자는 자신의 몸에 더 맞는 진단을 받게 됩니다.
점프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왼발 들어서 오른발 한 발로 서보겠습니다. 자, 준비해 주시고요. 셋, 둘, 하나, 점프! 방금 점프 뛰신 오른발과 왼발의 기록입니다.
음, 네.
그래서 오른발은 이십육 센티미터, 그리고 왼발은 이십삼 센티미터가 있습니다.
음,
이 정도 비율은 크게 뭐 나쁘지는 않은데 이제 왼발에 대한 어떤 보강 운동들을 실시하는 게 앞으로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음. 아, 이걸 하면 그런 것들을 도움받을 수 있군요.
네, 맞습니다.
음.
브이에스씨는 이제 버추얼 스포츠 센터로 기존에 있던 스포츠의학 센터의 미래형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에는 의사의 처방 이후에 맞춤형 검사와 이제 그 검사를 토대로 환자의 회복 상태가 어떤지 평가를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앱을 쓰는데 지금 근골격계 쪽 앱이고요.
액티메디의 Kneefresh 앱은 환자의 운동을 돕는 보조도구로 정확한 모션 캡처를 바탕으로 환자는 병원에서 배운 운동을 그대로 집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이 가이드 선에서 환자들이 실제로 재활을 할 때 더 앉거나 덜 앉으면은 운동의 목적성과 방향성이 좀 달라져요. 이따가 그래서 유지를 안 하면은 체크가 안 돼요. 왜냐하면 이 운동은 삼 초를 버텨야 되는 운동이라서. 그래서 내려가서 삼 초 한번 버텨볼까요, 저희?
삼, 이, 일 하고 끝나면 올라오고, 예, 지금 근골격계 쪽으로 혹은 이제 만성질환까지 다 어우를 수 있는 재활 앱을 만들었고요. 특히 이제 골관절염 같은 경우는 이제 체중에 따라서 무릎에 들어가는 부하가 너무 다른데, 그래서 식단 관리라든지 그런 유산소 활동을 좀 그 콘텐츠를 추가를 해가지고 그 체중을 감소할 수 있게끔까지 해서 무릎의 건강을 좀 유지할 수 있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고관절 근력도 억제되어 정상군보다 약화되는 경향이 있는데 무릎의 불안정성이 더 큰 부하를 야기합니다.
관절염 환자분들이 무릎 질환뿐만 아니라 만성 질환을 갖고 있어서 일상생활과 근육 훈련, 그 다음에 기타 다른 복합적인 요소들을 이제 적용해서 치료를 받아야지 회복이 되는데, 어, 그 근육 훈련 전략에 대해서 오늘 좀 발표를 했고요.
여러 가지 컴퓨터 비전이 있지만 오늘 말씀드릴 컴퓨터 비전은 AI 모션 캡처를 활용한 환자의 자세를 분석하는 부분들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의료계에서 에이아이를 적용하고 있는 부분들부터 실제로 어, 에이아이가 발전하게 된 타임라인까지 설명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어, 에이아이, 어, 액티메디에서 개발하고 있는 에이아이 챗봇, 그리고 메타휴먼, 그리고 어, 모션 캡처까지 순차적으로 발표를 진행을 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액티메디에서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김주현이라고 합니다.
이런 비전에서의 어떤 거리나 그런 화면의 사이즈 이런 것들에 대한 문제는 어떻게 해결하시는지.
일 점 육 미터까지 거리를 확보를 해야 제가 정확하게 동작을 분석하고 인식을 할 수 있는 수준이고요. 수술 후 환자분들이나 아니면 관절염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운동이 결국에는 빠른 치유를 돕는 부분인데, 이런 스포츠 센터를 통해서 재활을 하더라도 집에 가서 어, 일상생활 속에서 운동을 계속해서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어, 이런 프로그램이 없다 보면은 운동하는 자세를 잃어버리거나 아니면 운동하는 내용들을 좀 까먹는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일상생활 속에서도 운동을 더 편안하게 같이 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예, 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짐하면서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스포츠 심포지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부분의 병원에는 스포츠 센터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술 이후에 기능회복 치료를 의사 선생님들이 이제 다 일일이 설명하고, 어, 그것을 이제 본인이 다 이제 사회에 스포츠 센터나 그 피트니스 센터로 유도해야 되는 그런 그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 이것을 앞으로 어떻게 시스템에, 의료 시스템 안에 넣을 것인가가 자연스럽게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